66페이지입니다. 레벨이 두 양수 M1, M2에 대해서 그림과 같이 직선 M1X 위에 1사분면 위의 점 P와 1사분면 위의 Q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이 M1X와 M2X가 이루는 예각 요 값이겠죠? 둔각은 이쪽이겠고 예각은 45도, 이쪽이 지금 45도입니다. PK가 4다. PK가 4니까 지금 한 변과 마주보고 있는 대각의 크기가 낮기 때문에 바로 사인 법칙을 이용해야겠죠. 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사인 2R은 사인 법칙입니다. 2R은 사인 45도분의 4. 사인 45도가 2분의 루트 2가 4. 그 분모를 곱하면 루트 2R이 4. 그럼 R은 2루트 2가 되죠. 2루트 2. 그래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2루트 2가 됩니다. 그러면 원이 이렇게 지나간다는 뜻이잖아요. 이렇게 원이 지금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 원의 반지름, 요 원의 반지름이 2루트 2라는 겁니다. 2루트 2. 근데 이때 OP 길이 최대값이래요. 그러면 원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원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게 O고 이게 P고 이게 Q인 겁니다, 지금. 근데 이 OP가 꼭 이렇게 되리라는 법은 없죠. 더 짧을 수도 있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P고 여기가 Q. 그럼 OP가 더 짧아지죠. 또 Q가 이쪽으로 갈 수도 있죠. 이렇게 갈 수도 있죠. 이렇게. 그럼 이게 OP고 이게 Q가 될 거예요. 그러면 OP의 길이가 최대값 될 때, 그럼 언제 최대값이 되냐? 원을 다시 그려볼게요. 원이 이렇게 있을 때 OP가 원의 지름이 돼버리면 이렇게 O, P, 그럼 Q는 이쪽에 그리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45도 이루잖아요. 그래서 OP의 길이가 최대가 되려면 이 원의 지름이 되면 제일 큽니다. 지름이 되면 제일 길어요. 그럼 지름이 돼야 되니까 지름이 되는 것은 2루트 2가 반지름이었기 때문에 4루트 2. 4루트 2가 되면 가장 큽니다. 그래서 OP의 최대값은 4루트 2예요. 그 값의 제곱. 루트는 이제 마킹을 못하니까 제곱하라고 했겠죠. 제곱을 하게 되면 32가 됩니다. 그래서 최대값, 이 OP는 움직이는 거예요. 왜냐면 기울기를 모르니까. 대신에 45도의 각을 이루면서 움직입니다. 짧으면 이렇게 이렇게 될 거고, OP가. 길면 이렇게 지름이 되고 45도 이루면 되니까 가장 길 때는 지름이 될 때, OP의 길이가 지름이 될 때 가장 길겠습니다. 2번입니다.
그림같이 AB가 16이고 지금 AB가 16인데 내접원이 있죠. 그리고 요 길이를 5대 3으로 쪼갰대요. 그럼 5대 3이라는 거는 이게 16이니까 5대 3, 10대 6, 10대 6 하면 딱 16 되죠. 그래서 이 길이가 10이에요. 10. 그럼 요 길이가 6. 그럼 요 길이도 10이죠. 요 길이도 10. 요 길이도 6. 이거 앞에서 했습니다. 앞에서 어느 페이지에서 했었냐면은 59쪽이요. 59쪽에서 정리를 했었습니다. 이거는 페이지 59쪽 검색하셔서 내접원의 성질 한번 듣고 오세요. 거기서 내접원의 성질을 수능에 나올 만한 거 다 정리했습니다. 자, 여기는 그러면 x가 되겠죠? 그럼 여기도 x입니다. 이때 BC의 길이는 BC의 길이 물어봤고 지금 한 각과 세 변의 길이 다 나왔죠. X는 모르지만. 그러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합니다. 자, 코사인 법칙 이용합니다. 6 더하기 x의 제곱은 16의 제곱 더하기 10 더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2 16 10 더하기 x 곱하기 코사인 60도. 코사인 60도는 2분의 1. 전개해서 x값 찾아주면 답입니다. 전개 x제곱 더하기 12x 더하기 36은 16, 16, 256이죠. 256 x제곱 20x 더하기 100 마이너스 32 마이너스 320. 아, 이거 2분의 1 또 있네요. 마이너스 160. 이거 약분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16x가 되겠죠. 자, 양변은 똑같은 거 소거합니다. 여기 x제곱 똑같죠. x제곱, x제곱. 그리고 16x를 여기서 빼니까 4x, 4x를 다시 이항하니까 8x. 마이너스 160, 마이너스 160 하면 마이너스 60, 마이너스 60 빼니까 60 빼면 196, 36 이항하면 마이너스 36. 그래서 160. 그래서 x값은 20이 되겠네요. 20. 답은 1번입니다. 계산이 20이 아니고 x값이 20이니까 여기 x값이 20이니까 물어본 거는 bc죠. Bc는 26이니까 답은 4번입니다. 자, 실수하시면 안 되죠. 실수할 뻔했어요. X값을 찾았고 물어본 건 bc니까 bc는 26. 답은 4번입니다. 내접원의 성질 59페이지 참고하시면 됩니다. 3번입니다. 넓이가 8루트 3의 삼각형 ABC의 반지름 길이가 4인 원에 내접할 때 넓이가 8루트 3 삼각형의 ABC의 반지름 길이가 4인 원에 내접할 때, 삼각형 이렇게 ABC가 있는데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그래서 A, B, C 이게 반지름이 4인 원에 내접할 때, 그럼 반지름이 4인 원에 내접할 때 sin A 곱하기 sin B 곱하기 sin C 값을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AB로 할게요. AB로 하고 여기를 세타고 놓는다면 넓이가 2분의 1 AB sin, 세타로 놓으면 안 되고 C로 놔야겠죠. sin C를 하면 8루트 3이 나와야죠. 그리고 사인 법칙은 2R은 sin A분의 A, sin B분의 B, sin C분의 C입니다. 그래서 여기 2분의 1은 2를 곱할게요. 그리고 16 될 거예요. 16 루트 3. 그리고 A를 뭘로 바꾸냐? A를 2R sin A로 바꾸겠습니다. 2R sin A 곱하기 여기 B를 뭘로 바꾸냐? B를 2R sin B로, 2R sin B로 바꿀게요. 그리고 다시 sin C는 16 루트 3이 됩니다. 그럼 물어본 게 sin A, sin B, sin C 여기 있죠. sin A, sin B, sin C. 그럼 여기 둘이 곱한 4R제곱, 4R제곱으로 나누면 얘가 답입니다. 근데 R이 방금 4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4니까 4, 4 곱하면 16, 16이 약분되고 4분의 루트 3만 남죠. 그러니까 답은 4번이 됩니다. 숨어져 있었죠. 여기 AB. 근데 넓이라고 가르쳐줬기 때문에 넓이니까 AB로 표현하는 거 맞고, 다시 사인 법칙 이용하라고 힌트를 줬기 때문에 여기 사인 법칙 써놓고 이거를 써놔야 돼요. 써야지 보입니다. 안 쓰면 도저히 안 보여요. 써놓고 대입하셔서 정리하시면 나옵니다. 자, 4번입니다. 4번도 변의 길이 나와 있으니까 삼각형을 살짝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AB가 6, AB 6, BC가 7, 7, CA가 3, 3. 이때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거일 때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라. 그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는 2R에서 나와야죠. 2R. 2R은 뭐 A로 할까요? sin A분의 A 이렇게. 그럼 요 sin A 값을 알아야 돼요. 근데 세 변의 길이가 나오면 뭐라고요? 세 변의 길이가 나오면 코사인 법칙을 씁니다. 그럼 세 변의 길이가 나왔으니까 코사인 법칙을 쓸 수 있고, 그럼 코사인 법칙을 쓰면은 당연히 사인 값도 알 수 있죠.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1이니까. 그래서 코사인 법칙을 써봅니다. 자, 코사인 A는 양변 2 곱하기 36 제곱 제곱 9 36 빼기 49 66에 36분의 얘가 45입니다. 45니까 빼면 마이너스 4. 그럼 마이너스 9분의 1. 코사인 A 값이 마이너스 9분의 1이요. 둔각이네요. 음수 나왔으니까. 근데 사인은 항상 양수죠. 그럼 사인 A는 얼마냐? 사인 A는 제곱했을 때 1이 돼야 됩니다. 그럼 얘가 제곱하면 9, 9, 81. 81분의 1이므로 제곱은 81분의 80이 돼야죠. 81분의 80. 그럼 루트 씌우면 9분의 루트 80, 4 루트 5가 됩니다. 4 루트 5. 그 사인 A는 9분의 4 루트 5예요. 그래서 다시 2R은 9분의 4 루트 5분의 A, A 값은 7, 7. 그럼 번분수죠. 4 루트 5분의 9, 7에 63. 요 값이 2R입니다. 그럼 R은 2로 나누죠. 8 루트 5분의 63입니다. 그럼 유리화하면 되겠죠. 유리화. 그럼 유리화하면 루트 곱하니까 40분의 63 루트 5가 됩니다. 그래서 PQ를 더해라. P는 40, Q는 Q죠. Q는 63 더하면 103. 답이 좀 큰데 답은 103이 맞습니다. 103. 자, 이해되시죠? 세변 나오면 뭐 한다? 세변 나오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한다. 코사인 법칙 이용하고 외접원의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 구하는 공식은 사인 공식밖에 없죠.